자원봉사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마을 중심의 자원봉사 활동을 주도한 전문적인 자원봉사자를 양성하기 위해 마포구는 자원봉사 상담가 양성교육을 실시합니다. 자세한 내용 신재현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는 동자원봉사 캠프에서 활동할 자원봉사 상담가를 양성하는 교육을 오는 구월 오일부터 십일까지 사 일간 실시합니다. 자원봉사 상담가는 마포구 열여섯 개 동주민센터 내 자원봉사 캠프에서 자원봉사 활동 홍보 및 봉사자 모집, 배치, 활동 관리 등 자원봉사 교육과 관련한 정보 제공 등의 주도적 역할을 하게 됩니다. 교육 신청 자격은 자원봉사단체 지도자거나 자원봉사 활동 경험이 이 년 이상인 자, 학교 자원봉사를 담당하는 학부모 종사자 등 현재 봉사활동 또는 자원봉사를 담당하는 사람에 한합니다. 이번 교육은 현장 경험이 풍부한 강사들로 구성해 자원봉사에 대한 이론과 다양한 캠프 운영 사례 및 현장 실습 등으로 이루어지며 교육 수료 시 서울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상담가 인증서를 발급하고 관내 희망하는 동주민센터 내 자원봉사 캠프에 배치될 계획입니다. 자원봉사 상담가 신청은 가까운 동주민센터나 구청 자치행정과에 신청서를 제출하면 되며 이 밖에 더욱 자세한 사항은 구청 자치행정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마포투데이 신재현입니다.